겨울철에 눈 올 때마다 차 미끄러져서 사고나고 차 막히고 많이들 경험하시죠? 그게 왜 그러냐? 바로 윈터 타이어를 끼지 않아서. 근데 가장 근본적인 큰 원인으로는 타이어가 마모돼서 차가 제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끄러져서 사고 나는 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겨울마다 꼭 저장해서 봐야 할 마모도에 따른 타이어 교체 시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몽룡 대표님 모시고 바로 알아보시죠. 자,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예, 타이어마다 마모 상태를 보면서 어떤 상태들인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는 이천십칠 년도 거, 뒤에가 연도, 앞에가 주차.
예.
그러니까 십칠 년도 공사주면 일월 달에 만든 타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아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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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갈라져 있는 현상들이 이제 오래돼 있거나 공기압을 많이 안 넣어서 체중이 많이 부하가 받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갈라졌네요. 예. 음. 대표님, 이거 지금 완전 맨, 맨자인데 이거 거의 에프원 레이싱카 아니에요, 이거?
그죠? 그죠? 여기가 이제 마모 한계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케이트 타기는 딱 좋죠.
아.
어, 정상적인 거에 이제 마모가 좀 있는 것들은 여기 안에가 마모 한계선이 이렇게 있는 거죠.
아, 여유가 있네.
네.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도 대충은 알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대표님, 제가 궁금한 게 겨울이면은 차주님들이 타이어를 많이 바꿀 때가 됐잖아요.
네.
어느 정도 상태가 됐을 때 타이어를 바꾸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기를 이렇게 해서 마모 한계선이 여긴데 이렇게 거의 왔을 정도.
음. 아.
일단 타이어 자체가 고무다 보니까 그래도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주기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딱 좋은 거는 이렇게 봤을 때 마모 한계선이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거.
아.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를 봤을 때 마모 한계선 이렇게 만졌을 때 여기가 일치하다 싶으면은 그때 빨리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아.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교체하시는 것보다는 겨울철에는 이거보다 더 빨리 미리 교체해 주시는 게 좋죠.
음. 아.
이 홈이 없으면은 타이어나 빗물에 미끄러질 확률이 가장 높죠. 네.
그러네. 여기서 물이 흐르질 못하니까.
그죠. 여기에서 해준 이유가 이제 배수나 이런 걸 빼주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없다 보면 타이어의 역할은 수명은 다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대표님, 거의 레이싱 타이어에 준하는 이 정도 타이어를 가지고 빗물이나 눈길에서 운행을 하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두 가지로 설명을 한다 그러면 이제 제동을 했었을 때 어, 브레이크를 잡고 오 센티미터 정도를 간다 그러면 얘는 브레이크 잡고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제동거리가 더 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아. 이거 특히나 이제 고속 주행 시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얘는 진짜 내가 아, 여기서 평소 같으면 멈추면 되겠다 해도 더 밀리는 거네요.
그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타이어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예.
고속주행에서 브레이크 밟는다라고 하는데, 어, 배기라든지 차가 잘 나가고 이런 거는 고속주행에 빛을 발하지만 브레이크는 시내 주행이죠. 왜냐하면 브레이크를 자주 밟아야 되는데 이런 타이어로서 자주 밟다가 일 센티미터라도 더 덜 가야 사고가 안 나야 되는데 더 한 두세 배는 가버리니까 사고가 나는 거죠.
음. 아.
타이어는 고속주행도 그렇긴 있지만 시내 주행을 보셔야 돼요. 왜? 브레이크가 자주 밟아야 되니까.
아.
일반 사계절용 타이어나 이런 타이어는 고무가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다.
네.
그러면 snow 타이어는 고무가 구십 퍼센트까지 가요. 재질 자체가 말랑말랑해요.
어, 어, 그래야 덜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야 더 좋죠. 일반 타이어는 추워버리면 고무 재질이 없다 보니까는 완전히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음. 아.
플라스틱인데 snow 타이어는 고무 재질이 두 배 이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그런 개념이 아니라 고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snow 타이어를 끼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그만큼 말랑해지기 때문에 눈에 이런 지면들이 충분히 반응을 잘 하는데, 이제 딱딱해지면은 그냥 진짜 플라스틱 딱딱한 거 평평한 거를 그대로 미끄러지면서 가는 거다.
그죠? 봄, 여름, 가을에 snow 타이어 장착해서 주행하는 차랑 일반 사계절용 주행하는 차랑 주행했을 때 타이어 마모가 달라요.
음.
snow 타이어가 그만큼 접지력이 좋기 때문에 두 배 이상은 빨리 닳아요.
접지력.
그죠? 접지력이 좋기 때문에.
어, 어, 어.
그래서 snow 타이어를 끼는 이유가 접지력 때문에 그러죠.
아. 제가 사계절 타이어를 이번에 이렇게 눈 많이 왔을 때 괜찮을까요?
눈길에 미끄러지는 건 사계절이든 snow든 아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조금이나마 덜 미끄러진 거는 아무래도 이제 사계절보다는 snow가 접지력이 좋기 때문에 이제 더 안전하다 그거죠.
아, 음. 음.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대표님께서 타이어 마모도에 따른 교체 시기를 알려주셨는데 한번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마모 한계는 마모 한계선이 있어요.
음.
거기가 거의 손으로 만졌을 때 그 한계선이 온다. 그 전에 미리 교체해 주시는 걸 좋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눈이 오거나 이렇게 십이월 달, 일월, 이월 달에는 그거보다 좀 더 빨리 네, 교체해 주시는 게 좀 더 덜 미끄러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하나는 snow 타이어를 끼는 이유가 접지력이 좋기 때문에.
접지력.
네, 접지력이 좋아야 좀 덜 미끄러지죠.
네.
네.
땅에 이렇게 그만큼 붙는 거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지금 타이어 상태 꼭 점검해 보셔서 안전운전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휠춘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술 이전료 그리고 장비, 소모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부 지원을 할 거고요. 초기 비용 크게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은 관심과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